아, 김 실장님 거 영상을 봤어요. 일단은 아 근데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 아니 시청자분들이 좋아하는 방송을 할 수밖에 없는데 할 줄 아는 게 사행성 게임밖에 없는데, 택진이 형님께서 저기 뭐야 리니지는 뭐 사행성이 아니라고 했지만은, 아니 시청자분들이 이런 거를 원하고 좋아하는데 깔 때는 까더라도, 예? 아니 시청자분들도 내가 아이온을 또 나중에 하게 나, 나오면은 하기를 원하고, 한편으로는 또 어? 또 불소도 한 번씩은 좀 하기를 또 원하고 하잖아요. 어, 어떻게 하냐, 미쳐버리겠다 나도. 어? 아 여러분들 보고 싶잖아요. 자, 당장에 내일 씨발 불소가 나온대. 에? 시청자분들 다 욕을 해. 확률형 게임 뭐 족같네 마네 뭐 해가지고 어, 어떻게 하냐. 아 이게 방송이라는 게 시청자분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이슈가 되는 게임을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예, 현실적인 아픔을. 예? 내일 당장에 아이온 나온대 시청자분들 하지 말라고 나한테 안 할 거잖아. 뭐가 게임 산업이 어쩌고 확률이 어쩌고. <laughs> 그건 맞잖아요 여러분들. 족같은 게임 하지 마라, 문주야 가자 가자라는 말을 먼저 하지 시청자분들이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더 많단 말이야. 따지고 보면은 나도 이게 모르겠어. 확률이고 나도 이게 뭐 하다 보니까 그냥 나오면 나오고 이제는 뭐 안 나오면 안 나오고 하는데, 물론 유저들 입장에서 더 좋아지면은 좋죠. 예, 안 좋을 거는 없지. 근데 나는 이제 뭐 진짜 확률이 뭐 그렇게 잘 모르겠지만은 다 솔직히 우리가 확률을 모르는 상태에서 다 제작을 했어요. 근데 난 솔직히 확률은 알 권리는 있다고 봐요. 솔직히 뭐 그렇게 확률에 대해서 지금까지 모든 거를 확률로 해왔고, 이런 것도 이제 확률이 좀 표기가 됐으면 좋겠어. 실패 확률이 있는 아이템입니다라고만 나오는 것보다도, 어떻게 여러분들 천만 원, 천오백만 원을 한번 클릭 한 번에 천오백만 원이 들어가는데 확률을 모를 수가 있냐. 이게 일 퍼센트인지 오백 퍼센트인지 백 퍼센트인지 구십구 퍼센트인지 삼 퍼센트인지. 이거는 시청자분들 이 장인의 무기 강화주문서가 천오백만 원이에요, 열 장이면은. 근데 모른단 말이야 확률을. 최소한의 확률은 알아야지 최소한은. 아니 이거 장인주문서는 모르겠지만은 역사서가 삼 점 오 퍼센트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다 아는 사실이에요. 어차피 그런데도 뽑을 사람은 뽑아. 예, 도전을 하고. 자 시청자분들, 자 이 어소리티가 백사십만 원에 삼 점 오 퍼센트예요. 이거 안 뽑습니까 사람들? 뽑을 사람들은 다 뽑거든. 확률을 공개를 해도 어차피 뽑을 사람들은 뽑는단 말이에요. 이 삼 점 오 퍼센트라는 확률이 나도 지금 뽑아 있잖아 이거를. 알씨오오엔님이 말씀하시는 부분은 변동성 확률은 제가 잘은 모르겠지만은 이런 유료템에서 제작하는 확률은 아마 공표된 거는 그게 맞을 거예요. 그건 변동성 확률은 다른 부분이 게임 내에서 이제 나왔던 그 확률이겠지. 이거는 확률을 공개를 한 거잖아. 잠시만요. 이 어제, 나는 그거를 솔직히 영상을 제대로는 안 봤는데 카제한 것만 봤거든. 근데 타 게임이 그렇다고 해서 이 게임이 꼭 그렇다는 게 아니잖아. 아, 적용될 가능성이 있다고, 그러니까 조작을 할 수 있다라는 말을 한 거잖아. 그 가능성을. 아, 지 마음대로 내릴 수도 있다고. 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쩔 수 없이 그거를 안 건드린다고 그냥 믿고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긴 한데, 내가 말하는 거는 이런 확률로 나와야 된다는 거야. 아니 솔직하게 엔씨분들도 이게 방송을 보고 계시겠지만 이게 천오백만 원이 들어가는 그 한 번 도전에 천오백만 원인데 이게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인지 영 점 영영영영영사오 퍼센트인지 영 점 영사오 퍼센트인지 영 점 일 퍼센트인지 모르잖아. 모르는 상태에서 천오백만 원을 넣는 거 아니야 일단.
게임사에서 말했잖아. 시시각각 확률을 건드린다고. 어떤 아이템이 많이 풀리면 그 아이템 확률을 더 줄이고 그런 식으로 조정한다고.
솔직히 이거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라고.
솔직히 이거는 카지노보다 좀 심해요. 카지노는 아우추라는 거를 계산한단 말이야. 내가 페어에 가, 페어에 나올 확률이 몇 프로입니까 여러분들? 타일을 가, 그런 확률적인 보상을 보고 이제 들어간단 말이지. 예? 룰렛이 됐든 뭐가 됐든. 근데 이게 천오백만이 되면서 영 점 일 퍼센트인지 일 퍼센트인지 사 퍼센트인지 이 점 오 퍼센트인지 삼 점 오 퍼센트인지 백 퍼센트인지 구 퍼센트인지 이것도 모르는 자체에서 바보 상태에서 그냥 제작을 누르는 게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 맞잖아. 아, 이거는 솔직히 좀 오픈이 필요해. 그냥 딱 나와 있는 게 실패 확률이 있는 아이템입니다 라고만 나오잖아. 아, 시청자분, 나는 솔직히 지금도 신화검을 지르고 싶어요. 나 그때 홀덤에서 졌으면 무조건 질렀어. 아, 티제이로 복구 받으면 돼. 이게 일억 오천 이억이야. 아니 씨발 확률을 몰라. 확률만 표기되면 난 바로 지르거든. 어? 야, 이십 퍼센트야? 야, 이거 씨발 할만하네. 일 년에 티제이 네다섯 번 복구 받으면 사만 번 가능하겠네. 안 되면 그냥 각인을 쓰지 뭐. 하, 근데 씨발 막 시청자분들이 리넴에서 몇 년 만에 집행검을 존나 날려갖고 삼이 하나 떴대. 약 날린 집행 횟수가 이십 회야. 아, 막 계산을 해. 확률을 알아야 뭐 러쉬를 할 거 아니냐고. 근데 예를 들어서 이 확률이 신화검 자체가 뭐 악세라든가 시길 확률이라든가 이런 거였으면은 숨도 안 쉬고 질렀지. 영에서 날릴 수 있는 아우츠로 본다고 하면은 뭐 거인 시리즈, 솔직히 거인 시리즈만 돼도 숨도 안 쉬고 질르지. 근데 모르잖아 이게 몇, 몇 프로로 해놨을지. 아, 김득득님 죄송한데 저는 피해자가 아니에요. 아, 예. 저의 중심적으로 얘기를 해서 미안한데, 아, 저는 역사서 십 장도 한 번에 뽑았고, 아, 두 장 만에 뽑았고, 구 장도 한 번만에 뽑았고, 예. 신화제작 레시피도 십일 검에 한 번에 뽑아가지고 저는 뭐 과금이 굉장히 잘 된 요소긴 합니다. 물론 그 과정에 있어서 리벤지가 이, 이거 오 퍼센트짜리인데 오천사백만 원 들어갔어요. 이거 실패해갖고 조각으로 이제, 어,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이제 과금이 좀 잘 된 케이스인데, 나는 큰 거는 다 잘 됐어. 근데 이런 거는 솔직히 좀 안 됐거든. 리벤지 이거, 이거 오천만 원 들어갔고 오천사백만 원 정확히 얘기할게. 예?
언터처블 포스 이거 삼천만 원 들어갔습니다. 저 두 개만 팔천사백만 원 들어갔어. 정확해. 내 이름 석자 걸고. 예, 이게 구라면 내가 방송 접을게요. 캐릭 삭제할게요. 언터처블 포스 정확해요. 그리고 퍼펙트 스피어 이 영웅 스킬 칠백만 원 들어갔습니다. 육백만인가 칠백만 원 둘 중에 하나 들어갔어. 이거 뽑다가 깊어져갖고 다 뽑은 거야. 빡쳐가지고 어소리티까지. 그러니까 시작의 발단은 퍼펙트 스피어야. 이게 뭔지 뭔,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창을 준비하는데 이걸 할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이거 육, 육칠백만 원 들어가고 여기서 열려가지고 이거 만약에 퍼펙트 스피, 스피어 내가 육칠백만 원 안 들어갔잖아? 내 캐릭 지금 바로 삭제할게 그냥 아예. 예, 내가 뛰어내릴게요. 이것 때문에 깊어져갖고 한 거라니까. 그러다가 언터처블 포스 삼천만 원 들어가고. 잘 된 게 크게 많이 없어요. 오소, 어소리티는 좀 잘 됐지. 아까 뭐 뭐가 됐든 간에, 예, 내가 바라는 거는 앞으로도 내가 뭐 아이온도 하고 불소도 하고 할 텐데 최소한의 이런 거 확률은 나와줘야지. 아니 무과금 형님만 봐도 얼마나 불쌍합니까. 이거를 갖다가 장인 주문서를 구십 장을 날렸다고 하는데 지금 무과금 형님 접속을 아예 안 하신대요. 내가 이거를 열 장당 천오백만 원치 계산을 하고 아홉 번 도전이면은 약 일억 삼천 정도인데 일억 삼천 투자할 동안 이게 확률이 몇 프로인지도 모르고 그냥 실패만 한 거야 바보처럼. 최소한의 실패를 하더라도 씨발 확률은 알아야 될 거 아니냐고. 그래야 들어오라지. 확률도 모르는 거에 일억 얼마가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건 말이 안 되잖아. 근데 예, 일단 시청자분들 뭐가 됐던 간에 확률을 <laughs> 솔직히 그냥 제 입장에서만 말씀을 드릴게요. 확률을 알면 뭐 할 것이고 모르면 뭐 할 것이냐. 어차피 제작을 누르고 있는 건 똑같은데 뭐 변동이 되든, 네? 변동도 <laughs> 확률적으로 좋게 되든 안 좋게 되든 내가 그 날짜에 씨발 해갖고 아 뽑으면은 뭐 좋은 거고 안 나오면 족같은 거고 맞잖아. 어? 아니 뭐 확률이 지랄이고 나발이고 뭐 표기가 안 된다고 해서 어 저기 뭐야 불소 가갖고 전설 안 뽑을 거냐고. 어? 아이온 나와갖고 뭐 안 할 거야? 일단 내, 내 입장에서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가 개돼지가 아니라 시청자분들이 하지 못하는 거를 내가 솔선수범 먼저 게임에서 그거를 클리어를 해갖고 먼저 보여주는 게, 예? 이렇게 게임 방송을 해왔었고, 그건 맞잖아요 여러분들. 예. 뭐 개돼지가 이런 걸 떠나서 대표로 하는 거지 내가. 어? 시청자분들 불소 나왔는데 전설 변신 나오는 거 보고 싶잖아요. 내가 그거 하는 거야. 내가 시청자분들의 이슈를 받아 관심을 받고 사랑을 받고. 일단 나는 방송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그리고 국내 게임이면은 해외 서비스 하는 것도 물론 좋은데 외화벌이니까 난 그거에 대해서 되게 좋게 보거든요. 대만에 출시되고 일본에 출시되고 어디에 출시되고 씨발 좀 똑같은 보상으로 좀 운영 좀 해주세요. 족같은 거. 예? 아니 우리나라 국민들이 얼마나 게임을 사랑해주고 시간을 투자해갖고 이 게임을 하는데 왜 저쪽에는 뭐 씨발 뭐가 뭐 어?
들리는 소문에 의해서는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은 뭐 변신 뽑은 거를 거래할 수 있게끔도 해주고 존나 서비스가 존나 확고하고 멋지던데, 이 족같은 거 한국 서비스 국내 게임이 국내한테는 제일 족같아. 우리나라에서는 씨발 그냥 혹독같이 그냥 개같이 하는데 욕을 안 나오게 할 수가 있냐고. 네? 다른 거 바라는 게 아니야. 평등하게 하란 말이야. 평등하게. 어? 야, 그냥 내가 게임 만들게. 이거 만드는데 얼마 들어가냐? 아니 그냥 만들게요. 얼마야? 천억?